스트리머에겐 고통과 절규를, 시청자들에겐 웃음과 행복을 주는 이름 그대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게임인 온리업. 고소공포증을 유발하며 웬만한 공포게임보다 중간중간 똥꼬에 힘을 주게 하는 온리업 스토리와 설정에 대해 알아보자. 주관적인 생각과 추측이 들어가니 이 점 양해 바란다. 먼저 가장 중요한 주인공인 제키다. 사실 중요도가 의미가 없는 게 마네킹처럼 서있는 사람들 말고 제키밖에 없다. 이 꼬마를 자세히 보면 환경이 얼마나 열악한지 앙상한 체격에 옷이 꽤 째째해 보인다. 모자와 생김새만 보면 워킹데드 게임의 클레멘타인을 좀 닮았다. 배경은 한 슬럼가에서 시작하는데 이 판자촌이 제키가 사는 동네다. 정확한 나이는 알 수 없지만 십 대라고 스팀에 서술되어 있다. 어쩌면 출생신고가 안 되어 있을 수 있는 정도의 열악함이다. 학교를 갈 여건이 안 되는 건지 대낮에 제키는 모험을 한다. 확실한 건 제키는 이곳을 벗어나고 싶은 욕망이 있다. 현재보다 나은 삶을 향해 더 높이 올라가려는.
I am Iron Man.
환청인지 꿈속인지 아니면 늘 제키에게 어른들이 했던 말들이 아직도 맴도는 건지 여러 음성들이 들려온다. 가장 처음에 나오는 여성의 말을 계속 잘 들어보면 단순히 조작법을 알려주는 도움말인 줄 알았으나 게임을 진행할수록 인생에 대한 교훈과 응원이 되는 말들을 한다. 조금만 올라가 파이프를 지나면 기찻길이 있는 장소가 나온다. 이곳은 백이십 년 전에 개장했고 제키의 할아버지가 육십 년간 일을 했었다. 할아버지와 사이가 좋았는지 종종 할아버지를 보기 위해 여기를 왔다고 한다. 하지만 부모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다. Goddamn parents라고 표현한 걸 보면 알 수 있다. 조금 더 가면 남자 목소리가 들리는데 계속해서 제키를 비난하거나 실패할 거라고 가스라이팅을 한다.
You won't make it. You're a weak kid. You'll never make it to the top. You'll never make it, you bastard.
그리고 빈민가에서 떠날 수 없게끔 족쇄 같은 의미를 부여한다.
Go back to the favelas. Your friends are there. Your destiny and life is there. You have to seek happiness there. Get a job in the favelas and live there.
주인공의 아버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자식에게 응원은커녕 저주와 loser 마인드에 쪄들어 있는 말투가 느껴진다. 직업은 driller였고 석유 냄새가 났다고 한다. 항상 술에 취해 엄마와 본인에게 손찌검을 해서 두려운 존재로 각인되었다. 얼마나 다리를 두드러 맞아 단련이 되었는지 강철 다리가 되어 씩씩하게 잘도 등반을 한다. 근데 왜 goddamn father가 아니라 parents라고 했을까? 엄마가 주인공을 버리고 집을 나간 걸까 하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이젠 과거라고 하는 걸 보아 현재는 부모가 죽었거나 아버지로부터 분리되었다는 걸 알 수 있다. 맵을 보면 입시미술이 떠오르는 몽환적인 초현실주의 세상 같은데 현재 어른이 된 주인공이 과거 자신의 어린 시절을 꿈꾸고 있거나 회상하고 있지 않나 싶다. 다음 구간은 묘지다. 여러 명사들이 언급되는데 시간 순서에 따라 공간을 나열한다.
Birth,
출생, 가터벨트 아니 카더가든, 암튼 유치원이란 뜻이다.
kindergarten, school, army, institute, factory, death.
학교, 군대, 기관, 공장, 죽음. 이 순서를 보니 빈곤층 사람들의 일대기를 의미하는 것 같고 저기 있는 묘비들은 아마 제키의 할아버지나 아버지처럼 공장에서 한평생 일만 하다 죽은 슬럼가의 주민들이지 않을까 싶다. 여기서 조금만 가면 풍선 달린 집이 나오는데 이는 애니메이션 업을 오마주한 걸로 보인다. 집의 구조가 상당히 비슷하고 애니메이션 속 집 주변이 공사장인 것까지 일치한다. 이제 더 올라가다 보면 전 구간과는 다르게 발전된 도시가 나온다. 여기선 한 동화를 언급한다.
I feel more and more like in the story, Jack and the Beanstalk.
도시를 지나 쇼핑몰보다 더 올라가면 부유해 보이는 오피스가 있는데 굉장히 럭셔리하다. 금으로 만들어진 love라는 단어가 눈에 띈다. 그런데 각도를 조금만 틀면 hate, 싫어하다는 단어로 변한다. 그리고 주변엔 검은 사람들이 잔뜩 서있다. 돈 때문에 사람들이 붙고 돈 때문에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이중성을 표현한 것 같다. 다음은 학교다. 아마 제키는 학교에서 왕따도 당한 걸로 보인다.
School sucks. It would have been better to learn how to make money, how to adapt socially, how to fight cognitive distortions. But over the years in school, I've only gained scoliosis and hatred for people.
어쩌면 공부를 못하면 무조건 인생이 망한다는 가스라이팅을 비판한 걸지도. 그 외에도 여러 명언들이 나온다. 학교 옥상으로 가다 보면 영화 해리포터의 대강당 일부와 기숙사를 정해주는 마법의 모자도 등장한다. 다음 구간은 삼도천이라 불리는 구간이다. 삼도천이란 불교에서 말하는 이승과 저승 사이에 존재하며 죽으면 저승으로 갈 때 지나가는 강을 의미한다. 그래서 노잣돈인지 배를 타기 전 나루터의 동전을 볼 수 있다. 좀 더 가면 고래 뱃속으로 들어가는데 그곳에 제키 할머니로 추정되는 해골을 볼 수 있다.
When I was one year old, my grandmother was dragged away by a whale on the old pier.
다음은 유명한 그 구간인데 많은 플레이어가 절규를 하며 무조건 태초마을로 가게 되는 곳이다. 이렇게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을 볼 수 있다.
떨어질 때.
제키가 올라온 슬럼가 주변에 만리장성 같이 긴 벽이 쳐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다. 반대편은 고층 빌딩이 굉장히 많은데 이는 빈부격차와 부유한 자들의 동네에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장치 같다. 왜 하필 높이 올라갈 때쯤 저런 트랩을 만들었나 생각해봤다. 음식을 자세히 보면 건강과는 거리가 멀다. 높은 곳까지 올라왔지만 정크푸드 위주의 식단으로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메시지를 암시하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플레이어가 쉽게 깨지 못하게 하기 위한 장치인지 나레이션을 들어보면 어이가 없다.
Sometimes it's hard to choose the right path, but don't be afraid. You can always repeat. We learn from our mistakes.
그니까 쉽게 말해 포기하지 말고 이 게임을 하라는 거다. 만약 한국말 나레이션으로 나왔다면 스트리머들이 더욱더 빡쳐하지 않았을까? 여담으로 영화 토르에서 아스가르드의 다리를 오마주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든다. 다음은 콩나무 구간이다. 게임의 모티브가 확실히 앞서 언급했던 잭과 콩나무인 걸 알 수 있다. 주인공의 이름도 잭에서 따온 걸로 보인다. 올라가다 보면 옛날 티비가 나오는데 화면에 소닉 게임이 들어가 있다. 잭이 보물을 갖기 위해 올라갔던 것처럼 제키도 콩나무로 올라간다. 그러면 블랙홀 구간이 나오는데 여기서 들어가기 전 벽을 자세히 보면 컴퓨터의 기본적인 언어 관련 프로그램 로고들이 보인다. 순서대로 파이썬, C샵, 씨 플러스 플러스이다. 벽 뒤에는 기초적인 코드를 볼 수 있다. 이는 파이썬의 코드인 것 같다. 즉, 이 세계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는 심즈 같은 세상을 의미하는 게 아닐까? 주인공 한 명을 속이기 위해 주변 사람들이 연기를 했고 물건과 배경은 전부 소품과 세트장이었던 트루먼쇼라는 영화가 생각난다. 심지어 마지막에 주인공이 현실 세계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 제키가 블랙홀로 나가는 문과 굉장히 유사하다. 블랙홀 속으로 들어가 비로소 위로 올라가면 우주비행사가 말을 걸며 엔딩을 볼 수 있다. 엔딩 멘트 해석 후에 숨겨진 것들과 재미 요소들의 추가 설명이 있다. 엔딩을 이미 다 이해하신 분들이라면 넘기셔도 좋다.
You have come a long way. Not many have made it here. Now there are no obstacles in your way.
In your life, there will be losses and wins, but now you are independent and strong. As a reward, you get a spaceship. Now you are the pilot of your life. You've taken a small step in this game, but it's a giant step for your life.
엔딩을 보고 느낀 점은 되게 꼰대 게임 같다. 어디 쉽고 재밌는 게임을 하려고, 응? 플레이 타임 한두 시간으로 어림도 없지. 너희 인생을 갈아 넣으라 이 말이야 라는 마인드가 느껴지며 어떻게든 교훈을 우겨 넣어 인생에 도움이 된다는 듯이 멘트들이 나온다. 그래도 곳곳에 숨겨져 있는 비밀들이 재미 요소로 발동된다. 제키가 사는 세상의 생명체는 전부 멈춰 있는데 예외가 있다. 바로 동물들이다. 초반부에 나오는 시바견은 웃으면서 꼬리를 흔들어준다. 또한 거북이는 제키를 태워주고 공룡의 머리 위로 올라가면 튕겨서 높은 곳으로 보내준다. 고인물들은 드래곤을 이용하여 날개짓에 튕겨져 올라가거나 직접 타서 등반하는 기술을 선보인다. 다음은 버스기사인데 사실 버스기사가 움직이진 않고 버스가 움직인다. 동물도 아닌데 왜 넣었냐면 그냥 웃기게 생겨서 넣었다. 다른 재미 요소는 시점 변화를 해서 제키의 눈, 혀, 치아를 감상할 수 있다. 또한 신라면과 태극기도 나온다. 이는 한국 게임 회사지만 이악 물고 외국인인 척 한다는 썰이 있다. 하지만 썰에 불과했고 개발자 중 한국인이 있다는 사실로 밝혀졌다. 마지막으로 논란이다. 바로 소녀상 에셋인데 여기서 에셋이란 게임 제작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말한다. 쓰리디 모델이나 텍스처 이미지도 포함되며 이미 만들어진 무료 에셋을 가져다가 오브젝트에 씌울 수 있다. 소녀상이 선정적인 문제로 삭제된 줄 알았으나 저작권 문제로 지금은 사라졌다. 온리업이 다음 시리즈가 나온다면 좀 더 다양한 엔피씨가 추가되어 상호작용이 되면 좋겠다. 스토리는 주인공이 우주로 날아갔으니 태양계에 속해 있는 다른 행성으로 가는 게 아닐까 예상해본다. 세상 별게 다 궁금한 채널 세별궁. 감사합니다.